안녕하세요. 아빠매너티입니다. yieldmax 주요 빅테크 기업 ETF 9월 배당이 나와서 배당금과 배당일, 주가를 정리해 보았습니다. 요약부터 보시면 9월 6일 기준 주가가 23년 말보다 높은 종목은 없습니다. 8월까지만 해도 NVDY는 23년 말보다 주가가 높았는데 이번에 추가 하락을 했고요. 여전히 TSLY가 손실률이 가장 큽니다. 어느새 반토막이 났네요. NVDY가 배당 수익률이 가장 높고 주가 하락폭도 제일 낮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제 배당금을 볼까요? 6개 ETF 공통적으로 9월 6일이 배당락일이고 배당일은 9월 9일입니다. NVDY는 9월 배당금이 1.355달러로 8월 대비 8.3%가 늘었고 23년 8월보다는 46% 증가한 상태입니다. 그리고 누적 배당금은 16.2달러고 배당 수익률은 77.4%예요. 주가는 8월 초에 23.1달러였는데 현재 21달러로 10% 정도 하락했습니다. TSLY는 9월 배당금이 0.819달러고 8월 대비 15% 줄었고 23년 9월보다 30% 감소했습니다. 누적 배당금은 7.545달러고 배당 수익률은 62%예요. 주가는 8월 초보다 소폭 하락했네요. APLY의 경우 9월 배당금이 0.453달러로 8월보다 29% 증가했고 23년 8월보다는 2배가 늘었어요. 올해 누적 배당금은 3.401달러고 배당 수익률은 19.6%입니다. APLY의 경우 9월 주가가 8월 초보다 오히려 상승했습니다. AMZY는 0.656달러고 8월 대비 38% 증가했습니다. 23년 9월과 비교하면 39%가 증가했네요. 누적 배당금은 6.21달러고 배당 수익률은 34%입니다. AMZY는 8월 초와 현재 주가가 같네요. FBY는 9월 배당금이 0.534달러고 8월보다 33%가 줄었습니다. 누적 배당금은 8.132달러고 배당 수익률은 45.5%며 주가는 AMZY와 마찬가지로 8월과 거의 같네요. GOOY는 0.358달러고 8월과 비교하면 29%가 감소했어요. 누적 배당금은 3.895달러고 배당 수익률은 27.2%입니다. 주가는 8월 초보다 5.3% 하락했습니다. 마지막 MSFO는 9월 배당이 0.433달러고 8월보다 7%가 상승했습니다. 누적 배당금은 4.961달러에 배당 수익률은 26%고 주가는 8월 초보다 1% 하락했습니다. 1개월간 주가를 비교해보면 NVDY와 TSLY가 한 달 동안 주가 하락이 제일 크고요. APLY만이 주가가 상승했습니다. 9월에는 배당락일에 미국 8월 고용지표까지 안 좋게 나와서 주가 하락폭이 더 컸는데요. APLY만 하락폭이 제일 낮네요. 최근에 엔비디아는 실적은 좋게 나왔지만 3분기 예상 매출이 기대치보다 안 나와서 주가가 떨어졌고 테슬라는 유럽과 중국의 자율주행 소프트웨어를 출시한다는 소식에 주가가 올랐었습니다. 구글의 경우 반독점 문제로 회사가 분할될 위기에 있고요. 애플은 아이폰 16 발표가 얼마 안 남은 것이 주가 방어에 성공했다고 보입니다. 주가만 보면 AI 외 다른 분야에서 수익을 내는 APLY, AMZY, MSFO가 하락폭이 적은 것 같습니다. 경기 침체 우려와 함께 기술주들이 힘을 못 쓰고 있는데 9월 한 달 동안은 주가 변화가 어떻게 일어나는지 지켜보겠습니다.